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친구교회 성도 여러분, 또 방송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교회 또 많은 또 그리스도인들이요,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사건이 있다면 어떤 사건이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심입니다. 예수 탄생이죠. 오늘 성탄절 많은 우리 그리스도교회는 어떤 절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성탄이요, 예수 오심이요, 또한 부활이요, 사랑입니다. 그래서 어떤 절기를 말씀 안에서 지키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실질적으로 예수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귀한 말씀 속에 나에게 무엇을 의미를 하고 있는지, 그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구속이라는 실로 융대한 위대한 그런 십자가의 사건마저도 그의 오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에 전제되지 않고는 이루어질 수 없던 사건입니다. 십자가가 예수 오심이 없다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탄의 기쁨을 나눕니다. 그렇지만 진정으로 그 성탄의 기쁨 속에, 성탄의 의미 속에 예수가 왜 오셨는지, 예수가 왜 십자가를 지셨는지 분명하게 이 시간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제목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다입니다. 마리아의 고백입니다. 이 말씀에서 주님께서 인간 역사에 오실 때에 처녀의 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여 낳을 것이라는 것. 얼마나 마리아 입장에서는 정말 황당했을까요? 받아들이기 너무 힘듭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31절을 보면 뭐랍니까? 보라, 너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많은 자기 백성들을 구원할 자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가, 너가 잉태할 그 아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그래서 마리아가 마지막으로 38절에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 말씀 안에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대로 이루어지다는 제목 속에서 먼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이 믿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대로 이루어지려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 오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야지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신할 수 없습니다.
마리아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다는 이 고백 속에 주님께 자신을 내어놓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말씀 안에 자기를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뭔가? 온전히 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그 말씀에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내 나라, 내가 거하고 있는 이 환경 속에 우리 사회가 발전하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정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있지만 교회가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의 집사요 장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진정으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이었는가? 내 가족, 내 사회, 또 심지어는 내 교회가, 이 친구 교회가 진정으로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온전히 드려지는 삶 속에 내 자신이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고는 내 가정이 회복되지 않고요, 내 사회 국가가 회복되지 않고요, 내 삶의 환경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교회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말과 행동과 생각들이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의 의미를 먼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왜 그리스도를 잉태해야 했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이 예수 안에 살아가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마리아는 그리스도를 잉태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낳았습니다. 이 역사 세계 속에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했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방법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마리아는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이 신앙의 고백 속에서 온전히 자신을 드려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됩니다.
로마서 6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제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라. 계속해서 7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해서 이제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이거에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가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이 놀라운 우리의 모든 죄악 속에 살았던 삶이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의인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칭함을 받았습니다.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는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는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니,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랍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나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 사는 것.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사는 것. 내 안에 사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제부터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요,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 이걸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그랬습니다. 처녀의 몸으로 아이를 잉태했을 때 온전히 자신을 드려지는 삶을 헌신하겠다는 이 고백이 나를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마리아도 그렇고요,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여러분과 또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우리 충북교회 성도 여러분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두 번째는요, 말씀대로 삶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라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먼저 그리스도를 잉태해야 합니다. 우리가 잉태해야 된답니다. 이 말씀 안에 마리아가 잉태했지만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은 그리스도를 낳는 삶입니다. 곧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는 그 고백, 어떤 인간의 생리적인 낳는 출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가는 삶 속에 그리스도를 낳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그 10달 동안 태아에서 자라고 자라고 또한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기를 때까지 그 부모의 정성이 얼마나 정말 자기의 분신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분신처럼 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와 늘 함께하는 삶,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지 않으면 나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1장 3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일이 있으리까? 마리아는 주님께 반문합니다. 인간의 생리적 작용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나는 정혼한 몸입니다. 남편 될 요셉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마리아는 인간의 생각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그 말씀에 따랐습니다. 본문 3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 되신 내가 성령으로 임한, 어떤 인간의 생리작용이 아니라 성령이 잉태되어서 이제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고 은혜를 더할 것이다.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깨닫자고 했습니다. 내 개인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그리스도의 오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영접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잉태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진정한 성탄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정말 축하하고 떠들고 성탄의 그 기쁨을 나누지만 진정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성탄의 의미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는 것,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 영원히 함께하는 삶, 바로 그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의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탄의 예수 탄생을 좋아하는 축하하는 이날, 모든 인류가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속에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 움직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현실 속에 예수 오심을 어떻게 자랑할 것이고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 밭에는 무엇이 자라야 되겠습니까? 말씀이 자라야 됩니다. 말씀이 자란다면 어떤 사단은 이단에도 사이비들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들을 대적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말씀이 살아없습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분명하게 성경 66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심과 부활하심과 십자가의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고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심에도 많은 자들은 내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가 저기 있다 여기 있다 하며 쫓아다닙니다. 얼마나 어리석입니까? 그들의 안에 마음밭에 말씀이 살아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분명합니다. 우리 친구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마음밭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요한복음 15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포도나무라 합니다. 우리는 가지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농부라고 했습니다. 온 세상 그리스도가 심겨지고 가꿔야 될 이 밭에, 우리 마음밭에, 우리 그 마음밭에 농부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갖고 가는 밭에 농부하는 농사입니다. 우리 인간에는 그리스도 예수가 숨겨져 가꿔져야 됩니다. 이 말씀은 뭐냐? 늘 예수 그리스도와 적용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격과 양심 속에 그리스도 예수가 함께 잉태하여 선을 늘 자라가야 됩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고 이 성탄의 축복의 삶을 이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할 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심겨지고 가꿔지고 그리스도의 그 꽃이 피고 그리스도 예수가 전해지며 아름다운 결실을 맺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심겨진 것은 자라나지만 잉태하고 장성한 그 분량으로 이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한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요? 열매를 맺어야 할 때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맘 밖으로 생산되어 전해진다. 결실입니다. 전도입니다. 전파입니다. 우리의 말이나 행위에서 어떤 행동에 따라서 우리의 언어들 이 말에서 예수 복음이, 예수의 사랑이 전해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온전히 창성했을 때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 시작돼야 됩니다. 말씀대로 내 내면적인 삶 속에 말씀이 정말 꿈틀일 때 이제는 밖으로 여러분이 전해야 된다는 것. 내 안에 말씀이 가득 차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이나 행동, 행위로 나오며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를 시인하고 어떤 환경 속에서 기도하는 것 부끄럽지 않고 당당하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살아가는 삶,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는 삶 이제 보여져야 될 것입니다. 진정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의 기쁨 속에 우리가 즐겁게 기쁨으로 찬양하지만 이제 우리가 그 찬양 속에 나 혼자만이 아니라 내 안의 삶이 아니라 이제 밖으로 표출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온전히 이뤄가는 그 바로 성화의 삶입니다. 거룩한 삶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산의 고통을, 해산의 수고를 다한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질 때 거룩한 삶의 단계까지 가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형상을 온전히 이루어 성화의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세 번째로 말씀대로 이런 삶은 자기 희생이 따라야 됩니다. 희생이 따라, 헌신이 따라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잉태하여 출산하는 일, 곧 말씀대로 내 삶에 이루어지는 엄청난 희생과 헌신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 또한 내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헌신과 희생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한 처녀에게 이르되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하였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의 정혼한 남자입니다. 그녀 자신이 잉태했다는 소문을 듣고 파혼하고자 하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주의 사자가, 전사가 보내져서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 그 사실을 알고 파혼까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성령이 잉태되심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아시고 마리아를 지켰습니다. 마리아를 돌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그 당시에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나라 현실도 그렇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어떻게 이 부정한 사람으로 낙인 찍혀 어떤 사랑하는 사람으로 또 버림받지요. 심지어는 제사장의 가문입니다. 이 가문으로부터 추방당할 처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는 처녀가 임신을 했다고 합니다. 누구의 아기인지도 모릅니다. 마리아의 그 가문 속에, 제사장 가문 속에 어떻게 해요? 그 집안 내에 먹칠을 합니다. 명예를 훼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힘든 현실이 마리아에게 닥쳐왔습니다. 버림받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 자신의 고백 속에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라는 그 고백 속에서 자신은 희생되고 헌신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엄한 율법 아래에서 제사장의 가문의 한 처녀가 아이를 가졌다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자신의 죽음까지 각오를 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이제는 내 목숨을 잃을 각오까지 해야 된다는 것, 헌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새로운 다짐을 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진정으로 예수 탄생의 그 의미가 무언가? 아, 내 자신이 희생하고 이제 헌신해야 할 차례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으로 십자가 지셨어. 내 죄를 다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는 내 차례다. 내가 헌신하고 희생해야 될 차례는구나. 시간을 드리고 내 몸을 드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 전할 때 멸시받기도 합니다. 조롱받기도 합니다. 그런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순간들마다 닥쳐올 때 이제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고 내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있다는 것. 제가 명예퇴직 서류를 쓰면서도 당당하게 기록했습니다. 이제 목회에 전념하기 위해서, 교회에 전념하기 위해서 퇴직을 하겠다고 분명히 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내가 많은 성도들이 함께하는 이 예배에 참여하기 위해서 새벽 예배를 힘들어도 새벽 예배를 깨웁니다. 수예배를 통합니다. 더 드립니다.
수요 예배나 새벽 예배 참여하지 못할 때 제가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립니다. 시간 되시면 보시고, 저는 한 분이라도 더 붙잡고 그들에게 진정으로 우리 친구 그리스도 교회가 오직 성서 오직 성경대로 말씀대로 살아가자는 이 교회 속에서 오직 예수 오직 성경 오직 사랑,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순간부터 이제는 나는 없습니다. 내 자신은 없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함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다 던져버리고 내 자신은 없다고 고백했듯이 이제는 내가 고백해야 됩니다. 나에게 비판이 닥쳐올 수도 있습니다. 몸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누구에게 핍박당할 수도 있습니다. 조롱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며 이제 예수밖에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원자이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움직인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고 이제는 내가 자라야 됩니다. 말씀 안에서 늘 예수 그리스도에 살아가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 분명 축복할 것이고 풍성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는 우리 그리스도인이시여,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다 어린 양 희생물이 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온 교회 성도들, 많은 인류의 역사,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 다 찬양할 때입니다. 다 감사할 때입니다. 경배드릴 때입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엄한 율법 아래서 제사장 가문의 한 처녀가 아기를 받을 때 이 마리아는 죽을 수도 있다는 그 상황이 닥쳐옵니다. 그러나 각오했습니다. 내가 낳은 이 잉태한 아이는 예수 그리스도이다. 인류의 모든 자를 구원하실 성령으로 잉태된 아이다. 이제 내 자신을 던져버리고 각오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이 순간 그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서 마리아는 고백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 여러분, 이제 이 말씀에 한번 따라서 고백하길 원합니다. 마리아 고백이지만 그러나 오늘 여러분과 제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 여러분이 고백했습니다. 예수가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삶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희생이요 헌신이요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여러분이 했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제 힘들 수도 있습니다. 정말 내가 희생하고 헌신할 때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요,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고백할 때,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깨달을 때 승리의 삶이 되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